자자자자, 잠깐만. 여러분들, 저 지금 요거 고민 상담 하나만 해주고 가도 됩니까? 만말님, 저 서른다섯 살 여자인데 살이 안 빠져요. 탕후루 마라샹궈 안 먹는데도 너무 느려요. 지금 청담동 기능의학 병원에서도 수액도 십육만 원 매주 맞고 다이어트 약도 먹는데 한 달 이 킬로그램밖에 안 빠져요. 백육십사에 칠십칠이에요. 정신 차리고 뜨거운 말 해주세요. 결혼할 수도 있는데 뚱뚱해서 못하고 있어요. 이야, 이거 이재명 다이어트를 하세요. 이 정치적 그 의견이 있는 게 아니야. 이재명 다이어트 하세요. 이재명 다이어트. 이거 직방이라는 거지. 뒤지지 않을 만큼만 먹어. 이재명 다이어트 하면서 뒤지지 않을 만큼만 먹어. 그럼 되잖아. 진짜 내가 안 먹었는데 내가 안 먹었는데 살이 안 빠진다 이러면은 이 둥둥님은 현대 과학의 신비입니다. 요거 학회에 보고해야 됩니다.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어떻게 내가 안 먹었는데 살이 빠져? 그냥 설사약을 먹어. 설사약. 설사약을 먹어. 이재명 다이어트 하면서 설사약. 설사약을 하루에 하루에 다섯 번씩 먹어요. 비타민 메가도즈 하듯이 그 설사약을 하루에 다섯 번씩 먹고 설사를 설사 다이어트를 해. 설사 다이어트. 이거 직방이다. 설사 다이어트를 하란 말이지. 설사약을 먹어. 그냥 관장약이랑 설사약을 다섯 번 먹어. 아니 그냥 굶기만 해도 살이 쭉쭉 빠진다니까. 이재명 다이어트 살 뒤지게 빠져. 설사약을 먹으면서 이재명 다이어트를 하면서 물도 먹지 마. 그럼 무조건 살 빠진다니까. 그냥 입에다가 넣지 말라고. 아니 그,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분명히 먹는 거야. 먹는 거라고. 분명히 뭘 먹는 거라니까. 현대 과학의 신비라는 거지. 진짜 안 먹었는데 살이 안 빠진다라는 거는. 그래요. 이 곤약 젤리도요, 그냥 계속 먹으면 살이 뒤지게 찌는 거야. 아무리 곤약 젤리고 뭐고 다이어트 식품이고 그냥 입으로 안 들어가야 돼. 입으로 안 들어가면서 이재명 다이어트를 하면서 설사 다이어트를 하면은 무조건 빠집니다. 자, 내가 딱 솔루션 내려드릴게요. 자, 일. 뒤지지 않을 만큼만 먹어. 저기 간디 식단, 소말리아 해적 식단, 에티오피아 식단, 잠비아 식단. 이거야, 이거. 아시겠죠? 요거 기본이고요. 그 다음은 이재명 다이어트. 이거 뒤진다. 간헐적 단식 이거 해야 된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설사 다이어트, 설사약 일 일 오 회 복용. 이거 직방이다. 관장약 활용. 그리고 저 뭐야, 물도 먹지 마요. 살찝니다. 요 요거 요거 좋은 것 같아. 요 정도면은, 아 그리고 그거 있어요. 한약, 한약. 식욕 떨어지는 한약. 요거 직방입니다. 식욕 떨어지는 한약이 아, 한 달치가 삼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예요. 식욕 떨어지는 한약을 먹으면 아 아무것도 먹기 싫어. 스탄 걸려. 아, 하면서 진짜 아무것도 먹기 싫어요. 막 내가 그거 먹는 거 보고서 야, 씨, 저렇게 살이 빠지네? 지금 여기 그러자 부자 소라게님이 말씀하시잖아요. 모잠비크, 잠비아 이런 애들 다큐 보니까 옥수수 가루떡처럼 빚어서 나물탱이랑 하루에 한 끼 먹는 게 다라고. 준내 불쌍함. 칼로리가 대체 얼마나 적을지. 그래 이거야. 간디 식단, 소말리아 해적 식단, 에티오피아 식단, 잠비아 식단, 그리고 십육 기 옥순 간디 식단. 이거야, 이거야. 이거 하면은 저기 그리고 누구야, 박소연 먹방 먹방을 보세요. 요거 보면은 살이 쪽쪽 빠집니다. 박소연 먹방 요거까지 뭔지 아시겠죠? 아, 상처받는 말 할 필요가 없어. 지금 이거 이것만 하면 돼. 이것만 하면 돼. <laughs> 잠깐만. 아니 아니 이현님 뭡니까? 이현님 왜 이현님 왜 티비 보다가 사람 죽을 것 같아서 모바일로 뛰어들어? 이거 뭔 소리야? <laughs> 뭐, 뭐. 어 그래, 에티오피아 단식 예가체프를 한 잔씩 드세요. 물도 먹지 마. 물도 먹지 마.